앞뒤로 길게 이야기하지 않말함. 아무 소용이 없는 물건이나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사람. 이익을 적게 보면서 많이 판매함. 온몸이 성한 데 없는 상처투성이라는 뜻으로 아주 형편없이 엉망임을 형용해 이르는 말. 아홉 번 죽을 뻔하다 한 번 살아난다는 뜻으로 여러 차례 죽을 고비를 겪고 간신히 목숨을 건짐. 남의 비평이나 의견을 조금도 귀담아 듣지 않고 흘려버림을 이르는 말. 한번 닿기만 하여도 곧 폭발한다는 뜻으로 조그만 자극에도 큰 일이 벌어질 것 같은 아슬아슬한 상태를 이르는 말. 어릴 때부터 가까이 지내며 자란 친구를 이르는 말. 비가 온 뒤에 솟는 죽순이라는 뜻으로 어떤 일이 일시에 많이 일어남을 이르는 말. 어떤 불행한 일이라도 끊임없는 노력과 강인한 의지로 힘쓰면 불행을 행복으로 바꾸어 놓을 수 있다는 말. 뻔히 보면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꼼짝 못한다는 뜻. 약한 자는 강한 자에게 먹힘이란 뜻으로 생존 경쟁의 살벌함을 말함. 말이 도무지 사리에 맞지 않아 말 같지 않음.
인간의 힘만으로는 도저히 저항해 볼 수도 없는 힘. 고생 끝에 낙이 온다. 크게 보면 같고 작은 차이만이 있다는 뜻으로 큰 차이 없이 거의 유사함을 이르는 말. 조금 더 거침없이 빨리 진행됨. 한 가지의 일로 두 가지의 이익을 보는 것. 거의 죽게 되어 생사를 알 수 없는 지경의 이름. 마음먹은 지 3일이 못 간다는 뜻으로 결심이 얼마 되지 않아 흐지부지 된다는 말. 가산을 탕진하고 몸을 망침. 말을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하다 두서가 없이 아무렇게나 떠드는 것. 세력이 강하여 걷잡을 수 없이 나아가는 모양. 공격하기 어려울 뿐 아니라 결코 함락되지 않음. 세상의 온갖 고난을 다 겪어 세상 일의 경험이 많음을 이르는 말. 처음부터 끝까지 이르는 동안 또는 그 사실. 일 따위에 익숙하고 솜씨가 좋음. 제가 저지른 일에 과보를 제 스스로 받음을 이르는 말.
지난날의 잘못을 고치어 착하게 됨. 괴롭거나 걱정스러워서 한자리에 오래 앉아있지 못함. 무슨 일에 대하여 방향이나 상황을 알 길이 없음을 이르는 말. 아주 똑똑하게 나타나 의문의 여지가 없음을 이르는 말. 잘못한 사람이 도리어 잘한 사람을 나무라는 경우를 이르는 말. 같은 무리끼리 서로 왕래하며 사김. 한 가지 일을 해서 두 가지 이익을 얻음을 이르는 말. 자신을 스스로 해치고 버린다는 뜻으로 몸가짐이나 행동을 되는 대로 취함. 막힘없이 말을 잘함을 비유하여 이르는 말. 같은 잠자리에 누워 자지만 서로 다른 꿈을 꿈. 화투, 투전, 트럼프 따위를 할 때에 판에 한번 내어놓은 패는 물리기 위하여 다시 집어들이지 못함. 입을 다문 채 아무 대답도 하지 아니함. 인생에 있어서 길흉화복은 항상 바뀌어 미리 헤아릴 수가 없다는 뜻. 큰 그릇은 늦게 이루어진다는 뜻으로 크게 될 사람은 늦게라도 성공한다는 말.
한없이 목숨이 쓴 장수하기를 비는 말. 대대로 아버지가 아들에게 전함. 마음과 마음이 통하고 말을 하지 않아도 의사가 전달됨. 그때그때 처한 뜻밖의 일을 재빨리 그 자리에서 알맞게 대처하는 일. 밤낮을 가리지 않는다라는 뜻으로 조금도 쉴 사이 없이 일에 힘씀. 위도 없고 아래도 없다는 뜻으로 수준이나 실력이 비슷하여 우열을 가리기 어려운 상황을 가리키는 말. 맑게 갠 하늘에서 갑자기 떨어지는 벼락이라는 뜻으로 돌발적인 사태나 사변을 이르는 말. 괴로움과 즐거움을 함께한다는 뜻으로 같이 고생하고 같이 즐김.